한국 역사상 뭐랄까 가장 위대한 영웅하면 이순신 장군이잖아요.
네, 그렇죠. 모르는 사람이 없죠.
근데 그 이순신 장군이 사형 선고까지 받았었다니 당신이 공유해 주신 자료 보고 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 네. 그 부분이 사실 잘 알려지지 않은 굉장히 극적인 대목이죠.
네, 정말 단순히 그냥 위인이 아니라 파란만장한 삶이었구나 싶더라고요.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지점, 이순신 장군이 겪었던 그 최대 위기 순간을 좀 깊이 파고 들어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이 마침 1597년 그 정유재란이라는 절체절명의 시기를 다루고 있거든요.
아, 그때군요.
네, 특히 왜 이순신 장군이 왕명을 거부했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결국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웅의 그 빛나는 승리, 그 이면에 가려진 당시의 복잡한 정치 상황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또 개인적인 고뇌, 이런 걸 좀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가볼까요? 1597년. 일본군이 다시 엄청나게 쳐들어올 거다 이런 급박한 정보가 조정에 들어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선조 임금이 당장 이순신 장군한테 수군 끌고 부산 쪽으로 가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죠.
그렇죠. 출정 명령에 떨어진 거죠.
근데 당신 자료 중 하나 보니까 그때 이순신 장군의 함대가 사실 준비가 좀 덜 됐었다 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핵심이었어요. 이순신 장군은 일단 함대 재정비가 필요하다고 봤고 또 이게 일본군의 유인 작전의 가능성도 굉장히 의심했어요.
아, 유인 작전이요?
예. 자료에 따르면 이런 상황에서 그냥 무리하게 나가면 오, 이건 뭐 그냥 전멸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긴 신중할 필요가 있었겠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전략적인 판단에 따라서 왕명을 따르지 않기로 한 거죠. 와, 당시로서는 정말 엄청난 결단이었을 겁니다.
와, 진짜 목숨을 건 결정 아니었을까요? 근데 왕명을 어겼다는 것 자체도 놀라운데 그 이후 상황은 자료 보니까 더 극적으로 가더라고요.
그렇죠. 전시 상황에서 명령 불복종은 뭐 그냥 바로 반역으로 간주될 수 있었으니까요.
네.
결국 체포되어서 한양으로 끌려갔고요. 아휴, 거기서 심한 고문 끝에 사형 선고까지 받게 돼요.
헐, 사형 선고까지요? 나라를 구한 영웅인데?
네, 바로 그 점이죠. 이 대목에서 자료들은 이게 단순한 아이러니가 아니라 그 당시 조선 조정 내부에 있었던 어떤 정치적인 갈등 있잖아요.
아, 그런 게 있었군요.
네. 특정 당파의 입김이라든지 아니면 왕권에 대한 불안감 같은 게 군사적인 판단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뭐 그런 걸 보여주는 사례로 분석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웅이 정치 싸움에 희생될 뻔한 거네요.
그렇죠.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죠.
다행히 사형은 면했지만 그 다음에 받은 처분이 백의종군이었잖아요. 당시 자료에서도 이게 얼마나 가혹한 처벌인지 강조하고 있던데요.
네, 맞아요. 백의종군. 말 그대로 그냥 모든 관직, 계급 다 박탈하고 이름 없는 그냥 병사로 돌아가서 싸우라는 거거든요.
아니, 삼도수군 통제사, 그러니까 해군 총사령관이었는데.
그렇죠. 최고사령관에서 하루아침에 그냥 일개 병사로 강등된 거예요. 이건 뭐 개인에게는 정말 엄청난 치욕이었을 겁니다. 자료 중 하나는 그때 이순신 장군 심정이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었을 거라고 묘사하기도 해요.
와. 그런데 그 이순신 장군이 없는 조선수군은 그럼 어떻게 됐나요? 이 부분은 자료에서도 결과가 딱 나오던데요.
예상대로죠. 완전히 재앙적인 결과를 맞이합니다. 그 후임 사령관 원균이 이끌었던 수군이 칠천량 해전에서 경험 부족이랑 전략 실패 때문에 거의 전멸에 가까운 패배를 당해요.
아, 칠천량.
네, 조선의 바다가 그냥 무방비 상태가 된 거죠. 이 뼈아픈 패배를 겪고 나서야 조정이 뒤늦게 아차, 이순신이 중요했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다시 그를 삼도수군 통제사로 임명하는군요. 근데 이미 뭐 상황이 너무 안 좋았잖아요. 당신 자료에 따르면 남은 배가 고작 12척뿐이었다고요?
맞습니다. 정말 단 12척, 이걸로 수백 척에 달하는 일본 대함대랑 맞서야 하는 그야말로 절망적인 상황이었어요.
12척 대 수백 척이라.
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명량해전 직전의 상황인 거죠. 자, 이 지점에서 자료들을 쭉 종합해 보면 한 지도자가 있고 없고가 또 그 지도자가 돌아오는 것이 어떻게 국가의 운명을 이렇게 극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극한의 위기 속에서 진짜 리더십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살펴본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는 정말 단순한 영웅담이 아니라 그 시대의 어떤 무게, 정치적인 소용돌이 속에서 한 개인이 얼마나 큰 고뇌와 시련을 겪었는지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 당신이 공유해주신 자료들 덕분에 훨씬 깊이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렇죠. 우리가 보통 기억하는 위대한 업적 뒤에는 상상하기 어려운 현실적인 어려움이나 역경이 있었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그런 성공신화 이면의 인간적인 고난을 통해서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이 모든 이야기가 당신에게는 어떤 울림을 주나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 그때 이순신 장군이 사형당했다면 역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또 이 사건은 극한의 위기 앞에서 개인이 내리는 판단의 무게, 그리고 조직과 리더에 대한 충성이라는 게 뭘까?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잠시 곱씹어볼 질문들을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